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야, 여기 자리벌도 없었는데 어떻게 입주를 했네요. 아, 끝내줍니다. 여기 종자벌 제가 한 통 갖다 놓고 여기가 아주 두 통이 입주된 걸 보고 저번에 영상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 야, 그런데 여기 분명히 자리벌도 없었는데 여기 아주 강군이 입주했고 화분도 물고 들어가네요. 아, 여기가 제가 그 종자벌을 내가 좋은 걸 갖다 놨거든요. 여기가 산이 좀 높아도 아주 많이 걸어와도 아주 산이 좋아요. 여기는 산이 좀 깨끗한 게 왜 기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가 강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도 아주 산이 좋아가지고 여기를 제가 종자벌을 하나 딱 갖다 놨거든요. 작년부터 작년에 하나 들어왔다가 장수말벌에 초토화 돼가지고 아예 뭐 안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해 아 여기 채밀력도 그럭저럭 괜찮은 데인데 아 저 종자벌이 잘 있습니다. 예, 종자벌이 제 종자벌이 분봉을 해가지고 금방 입주했겠죠. 저기도 기대가 되는 데인데 저기 저기 저 입주할 줄 알았거든요. 저기도 햇빛이 살짝 들어가가지고 아주 좋은 곳인데 입주 안 했네요. 카메라로 보니까 더 잘 보이네. 입주를 안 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도 입주했습니다. 금방 그 자리. 야, 이게 멀어서 안 보이는 거구나. 야, 여기 입주했습니다. 처마바위. 야, 여기 네 통. 야, 종잡을 하나 갖다 놓고, 야, 네 통 입주했습니다. 아, 제가 여기 기대된다 그랬던 데가 여기거든요. 금방 그 카메라 비친데. 아, 한 물고 들어가네요. 제가 여기 그래도 한 일주일 만에 온 거라서, 아, 입주했네요. 아, 이 자리 좋은 데는 진짜 알아봐. 토종벌이. 아, 좋습니다. 아, 세력도 괜찮은 게 오늘이 오월 이십사일이거든요. 뭐 이 정도면 뭐 일단 끝내줍니다. 저 위에 또 잘 드는 데 있는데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 우샤! 여기서 좀 올라가야 돼서요. 잠깐 정지부터 눌렀다가요. 여기서 제가 여기서 채미를 삼 년 전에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 개상해져 가지고까지. 그런데 여기 자리벌도 없네요. 환대통으로 바꿔놨더니 아, 여기는 안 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자리벌이 저번에도 없었걸로. 근데 딱 들었네요. 일주일 만에 왔는데. 요 밑에 잘 드는 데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잘 드는 데인데요. 작년에 한 통 여기 딱 입주했던 건 장수말벌이 와서 아주 다 아주 죽여놨습니다. 우리 벌을. 아, 여기는 안 들었네요. 아, 올해는 좀 바뀌었어요. 종잡을 한 통 갖다 놓는 바람에 그런지 바뀌었네요. 여기 아주 매년 들었던 데인데 장수말벌이 한번 절단 나더니 안, 들, 안 들었습니다. 자, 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종자부를 한번 볼까요? 분봉을 했나? 종자부를 제가 좋은 거가 다 있어가지고, 제가 왜 조, 좋은 거만 있게 됐냐면요, 그 양봉이 다 아주 여덟 통 다 작살내는 바람에 지금 남은 건 다 세력 좋은 것들, 예, 그런 것만 남았고, 산에다 제가 이제 살려놓은 게 엄청나게 좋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요번 종자벌들은 엄청나게 좋았다. 네 통이 들었는데 여기 제 종자벌이 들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 통 갖다 놨는데, 아이고, 아직도 뭐 저 밑에 벌이 죽은 게 있네. 뭐요? 어휴, 깜짝이야. 어휴, 벌이 저기 노안이 와서 죽은 것 같습니다. 화분은 잘 물고 들어가는데, 예, 이거 종자부를 내가 좋은 거 갖다 놨거든요. 아, 저 죽은 거를 저렇게 치워주고 이래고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도구를 해가지고 쇠통을 도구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패대기 친 곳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역시 큰 통은 역시 확실합니다. 예, 이게 지금 세력도 좋은 거고, 저번 거도 세력이 좋았죠. 도망간 거도. 근데 이거 쇠통이라서 도망간 건데요. 쇠통도 밀랍을 칠해서 끓여서 버린 다음에 그 유인제를 발라서 있었으면은 이제 상황은 틀린 겁니다. 이렇게 지금 오월 이십삼일, 예, 지금부터는 요렇게 강군이 입주가 돼야 돼요. 예, 오월 이십삼일 이제 후반으로 왔는데요. 그러면은 꿀을 많이 채웁니다. 유월 십일까지는 이제 아주 강군이 입주하면 좋아요. 지금 제가 주먹벌을 또 하나 받아놨는데 걱정입니다. 조그만한 통에다가 어떻게 패대기 쳐야 되겠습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종자벌 두 통 갖다 놓은 곳 입주했습니다. 아, 여기를 처마바위 아주 비도 한 방울도 안 맞는 데다 옮겨놨더니 저번에 자리 버렸더니 딱 입주하네요. 아, 멋지게 입주했습니다. 아주.
여기가 이제 종자벌 두 통 갖다 놓고 현재는 세 통인데요. 사실 요새는 이제 높은 곳으로 갑니다. 벌이 분봉을 해가지고 높은 곳으로 가기 때문에, 예, 이제 높은 곳을 확인하러 가는 겁니다. 근데 현재는 지금 여기는 아주 좋은 벌이 들었고요. 저번에 이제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고, 아이고, 저기도 아주 좋은 벌이 들었습니다. 아주 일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신통방통합니다. 아, 역시 이렇게 종잡을 갖다 놓으면은 입주는 뭐 진짜 잘합니다. 저 높은 곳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높은 곳에 참 높죠? 아이고, 높은 곳에 올라와서요. 저번에 제가 여기 자리벌 있는 걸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간 처마바위에 역시 강군이 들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네 통이 들었습니다. 자, 종자벌 두 통을 갖다 놓고 네 통 입주. 제가 보기에는 오월달까지 한 여섯 통 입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예, 지금부터는 이렇게 아주 높은 곳으로 옵니다. 벌이 이 차 분봉, 삼 차 분봉 막 이래가지고 여왕이 싱싱해가지고 멀리 나릅니다. 아, 입주했네요. 강군이. 요렇게 역시 요거 제가 이 흙을 파가지고 요 처마바위에다 이렇게 한 건데 아주 보람이 있습니다. 아, 멋지네요. 강군이 입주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기도 이제 원래 처마바위가 설통을 못 놨던 건데 제가 이제 갱이로다가 좀 파냈어요. 파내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더니 아주 역시 쏙 들어간대 벌은 입주를 했습니다. 우리 토종벌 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 요런 거 조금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요렇게 따라 하시면은 자연 입주 잘 합니다. 자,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쪽으로다가. 자, 여기도 설통을 두 통, 원래 세 통을 놨었는데요, 설치를. 근데 두 통으로 다 줄였어요. 한 통은 줄이고 한 통이 소충 피해 때문에 아주 낭패를 봤습니다. 딱 입주를 했네. 여기 한 통은 입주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력 좋은 게 입주를 했네. 벌도 조그만한 것 같고. 아, 입주를 했습니다. 저 위에 가보겠습니다. 저 위에도 한 통이 있는데요. 여기가 양지인데도 불구하고 소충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렇게 많이 띄워놨습니다. 아, 여기도 입주를 했습니다. 야, 두 통을 놨는데 두 통 다 입주했네요. 아, 끝내주네요.
예, 입주를 했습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오늘이 오월 이십사일, 예, 입주했습니다. 화분도 물고 들어가는 게 입주한 지가 오래됐네. 아, 입주했네요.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소충, 소충과 이제 말벌, 장수말벌, 요렇게 이제 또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현재는 이렇게 딱 밑으로 붙여놨으니까 소충이 생길 염려가 별로 없죠. 요로다가 나방이 들어갈래야 되는데 요로다가 나방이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소충 생길 염려는 별로 없는데, 이제 띄워놓게 되면은 이제 소충이 생길 염려가 있어요. 근데 얘들이 지금 이제 꽃에서 그 나방이 알을 깐 거를 다리에다 묻혀 갖고 왔을 경우, 그러면 이제 소충이 여기 생길 염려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염려는 조금 희박해요. 여길 띄워놨을 때 요로다가 이제 나방이 들어가서 여기다 알을 까서 그 알이 부화가 돼가지고 소충이 생기는 건데, 예, 그렇게 하면은 빨리 청소를 자주 해주셔야 되고, 일단 청소, 소충은 다른 거 없어요. 벌통 청소, 예, 청소를 자주 해줘야 된다. 예, 이게 제일 아주 관건입니다. 예, 청소를 자주 해주면 소충이 안 생긴다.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은 제가 이제 여기는 뭐 개가 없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만져요. 이제 띄워놨을 때, 이제 뒤에를 이제 좀 있으면 띄워놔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거를 엄청나게 더운데 안 띄워놓으면은 나중에 개가 흘러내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데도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양질에서. 그래서 이제 뒤에를 띄워놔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통풍이 잘 되니까 네 군데로다가 다 이제 빠져다니니까 벌이 소충 생길 염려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꼭 참고하셔가지고 뒤에를 띄워놓으면서 청소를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신 분들은 이렇게 뒤에를 띄워놓으면서 청소를 하면 됩니다. 지금은 만질 게 없어요. 예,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비가 오는데요. 자, 여기 마지막 코스에 왔어요. 저번에 요 통만 입주하고 나머지 통이 입주를 안 해가지고 요건 영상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었고요. 자, 요 통하고 요 통이 입주를 안 돼가지고 제가 유인제를 아주 냈다 확 바르고 갔습니다. 했더니 여기 설통이 네 통이 되어 있는데요. 저 통은 입주를 안 했어요. 근데 이 소나무 벌통에 최초로다가 입주를 딱 했습니다. 야, 소나무 벌통 역시 잘 들어요. 소나무 벌통은 제가 이게 삼 년 된 건데, 요것도 처음에 제가 이제 이거 보관할 때 밀랍을 싹 끓여가지고 안에를 싹 태워가지고 쏟아낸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삼 년을 제가 보관했는데 입주 잘해요. 아, 이건 제가 두껍게 만들어가지고 좀 무겁거든요. 무거워도 워낙 뭐 그 자리에서 꿀을 뜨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상관이 없어요. 아, 근데 입주를 딱 했습니다. 역시.
아, 지금 입주한 지는 얼마 안 돼요. 지금 꿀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원래 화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꿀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초보자님들 이 벌통을 지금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은 삼 년 동안 미리 보관하셔도 좋아요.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입주 잘합니다. 그래서 이 설통은 저는 이제 자연 입주만 하는 스타일이라서 설통은 첫째는 무조건 자리, 위치, 두 번째는 벌통입니다. 벌통이 오래돼야 돼요. 예, 사각이든 뭐 환태통이든 오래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 유인제. 유인제는 뭐 요번에 제가 뭐, 뭐 특허를 말씀드렸으니까 뭐 더 이상 뭐 확인이 필요 없잖아요. 제가 자연입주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이런 판돌. 예, 판돌은 또 이렇게 튼튼하게 하면 좋다. 뭐 나무든 돌이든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튼튼하게. 예, 이렇게 하시면 오래 쓰고 채밀할 때도 안 움직이고, 예, 엄청나게 좋아요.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토종벌 하시는 분들 요렇게 따라 하시면은 아무 이상 없고 좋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오 년 동안 노하우를 자꾸 이게 유튜브에다가 제 채널에 이렇게 올리는 거니까요. 예, 좋은 거는 가져가시고, 아, 요건 나하고는 안 맞는다, 이런 건 또 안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이렇게 해서 진짜 좋은 거를 말씀 많이 드리는 거고, 저는 이제 좋은 꿀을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이제 좋은 꿀을 좀 얻어먹기 위해서 이렇게 높은 데를 좀 많이 선호하는 스타일이고, 예, 이런 바위를 찾아서 많이 댕겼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개척할 뭐 마음은 하나도 없지만은, 아유, 지금 있는 것만 잘 관리해도 저는 뭐 꿀 많이 떠요. 예. 그래서 좀 통도 많이 줄였고 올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잘 운영을 해 나갈 거고요. 아무튼 우리 시청자님들 올해 잘 되셔가지고 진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짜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